아, 자, 여러분들 치명적인 속도 말자입니다. 룸 삐끗했거든요. 자, 이렇게 한 대를 때려주던지 스킬을 약간 이제 붙여주면은 속도가 매우 빨라집니다. 자, 간다 간다. 평타 평타 평타. 얍. 미니언 잘 먹을 수 있는 최대 장점. 얍. 와, 정말 좋아서 욕 나온다. 얘가 공속 빨라봤자 뭐하냐? 와, 공속 빠른데 생각보다? 말자가 공격속도 빨라지면은 공호충도 공격속도 빨라져야, 돼, 빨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인정? 어, 인정. 현실을 부정하고 싶다 진짜. 현실을 부정하고 싶다. 빨라지니? 얼른 빨라진다고 해. 얼른 빨라진다고 해 제발. 와, 공, 와, 정말 씨에스 잘 먹는다. 너무 잘 먹어서 욕 나오는데 이거? 너무 잘 먹어서 욕 나오는데? <laughs> 갱! 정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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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정글은 탑에서 하는데 우리 정글은 뭐하나! 정글러! 정글러 살려주시오! 좋아, 왔어. 이제 거의 다 왔어. 안 끝났어 아직. 아직 괜찮아. 자, 치속. 좋았어. 침묵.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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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치원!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치명적인 속도 오졌다.
여러분들 정말 좋아가지고 욕 나오네요. 여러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 얼른 밀고 집에 가자. 난 집에 가고 싶다. 왜 안 밀리는 건데? 이런 거지 같은. 인생 한방이지. 자, 주문력 삼십. <laughs> 하. 아. 자, 궁 찍었다. 이제 솔킬 각을 봅시다. 빰 빠빠바바바밤 빠빠라바바밤 빠밤 빠밤. 에레이씨. <laughs> 하. 내가 미는 것보다 우리 우리 친구가 때린 게 좀 더 아픈 것 같은, 아, 좀 더 빨리 잡는 것 같은데? 자, 타워 빨리 밀자. 락, 뭐지? 치명적인 속도의 장점. 타워를 빨리 밀 수 있다.
어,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라순왕 정말 치명적인 말자하 너무 멋지다. 그거 하고 우리 같이 카페 가서 녹차 프라푸치노를 마셔보자. 오 하하하.
이겼다. 이겼다. 정글빨로 이기겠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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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빨로 이기겠다. 이것 봐, 너무 후지면은 살릴 수 없다니까? 놀랬잖아요. 더러운 줄 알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송여신님은 아주 좋은 분이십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다음 아이템에 내셔를 간 다음에 리안드리를 갈게요. 리안드리. 리안드리 가고 랄라이 가고 구인수를 가든지 할게요. 구인수. <laughs> 하. 웃음을 멈춰야 되는데 웃으면 안, 안 멈춘다. 아니, 살릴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 그러면. 장점은 최대한 살려야죠. 치명적 속도 있잖아. 때리면 돼 그냥. 어? 안 되는 거 뭐가 있어. 씨. 하면 다 되지. 씨. 하면 되지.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다 하면 되지. 이렇게 때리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정말 데미지 쥐똥만큼 들어간다. 쥐똥만큼. 내시 온대고 오자. 아니, 세 보인다고 생각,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냥 이로 터트린 거니까. 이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가 아파 보이는 거지 평타가 아파 보이는 거 아니야. 잘못 본 거야, 잘못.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정글러가 못하는 사람이라 괜찮, 다행이다. 자, 밀어라. 빨리 써라. Let's get it! 어, 뭐야. 아, 맞다. 궁이었구나. 탑만 파니까 행복하네. 빨리 이 게임 끝내야겠어. 이건 하고 싶지 않아. 느끼고 싶지 않아. 하고 싶지 않아.
자, 빠른 공격 속도의 장점. 타워를 빨리 깝니다. 타워를. 와, 정말 치명적인 속도 말자 너무 좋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중지가 올라오려고 하네. 자, 내셔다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리안드리 가죠, 여러분. 어쩔 수가 없었어. 와, 빠르다. 이야, 이게, 이게 바로 소환수와 소환사의 관계지. 그래, 누구도 무시할 수 없겠지? 이거나 먹고 가야겠다. <laughs> 아이고, 미녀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근데 엿도 먹어줬으면 좋겠다. 자, 여기까지만 하고 로밍으로 게임을 승부를 보겠습니다. 탑에 가봤자 아무 미래 없어.
자, 유차 쓰고.
노력은 인정해주지.
어? 넘기지 않나 이거? 오, 나이스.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돈 필요 없네? 자, 유차 쓰고 갑니다잉. 나라 벌레요! 평타! 자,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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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정말 거지 같아. 아. 자, 평타! 평타! 나도 평타밖에 없어! 평타! 궁 따윈 필요 없어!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슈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궁 왜 찍었냐? 근데 일반, 일반 스킬 다 찍을 거 그냥. 이거 왜 찍었냐? 존나 무쓸모하네 진짜. 씨. 그냥 이거부터 먼저 찍고 나서 이거 마무리할게 그냥. 어차피 안 쓸 건데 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말자 치명타? 어떤 건지 궁금하긴 하네. 리안드리 뽑고 나서 보석 연사포를 가든지 하죠.
학살 중입니다.
아, 아니다. 치명타 십 퍼센트로 확인해보든지 하자. 치명타 십 퍼센트 확인하고 나서 어 라일라이 가든지 하죠. 구인수 가려고 했는데 돈이 너무 비싸요. 가기 전에, 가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뭔가 좀 많이 때리니까 타격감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많이 땡기, 때리니까 타격감이 생긴 것 같아. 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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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스킬 따위 필요 없어! 뭐 이 새끼야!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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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도망가 이 자식아! 나무로로 킬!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센 게 아니고 상대가 지금 안 큰, 못 큰 거예요 지금. 현혹되면 안 돼. 내가 잘 큰 게 아니라 상대가 못 큰 거예요. 괜히 또 따라하다가 이제 뭐 실패하고 아 라간이 개새끼네 이렇게 하지 말고. 이게 좀 조그만 거 대충 처리 좀 하자. 치명타가 뭐지? 누누탑은 안전해. 유튜브에 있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룬트 알려달라고? 따라하지마! 따라하죠. 뭘 따라하려고 그래. 이 치명타가 뭐지? 언제 터져? 언젠가 터질 것 같은데 언젠가는? 손 놓고 있어요 손. 안 터지는데? 어? 뭐지? 크리티컬 터졌는데 뭔가 차이가 없어. 크리티컬이 터졌는데 뭔지 모르겠어. 뭐야 이 짜가는. 자 평타! 평타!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평타 대 쌈박 갑니다.
전장
몰라, 일단 가볼래. 뭐 잘 되겠지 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연사포 가고 구인수 가든지 하죠. 구인수. 물론 안 되겠지만. 이렇게 던지면 게임 비벼지던데? 에이, 안 비벼져. 이게 왜 비벼져? 안 비벼져. 걱정하지 마세요. 이미 다 이겼구만. 에라 맞다이 해볼까? 마이키 지켜보셈. 미드랑 일 대일 해봄. 분명히 여기서 까불 거란 말이야? 일 대일. 어? 옆에 친구 있네? 분명히 까불 거거든?
어... 이니시 하려다가 물리셨네. 아, 이거 내가 데미지가 궁금해서. 데미지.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워지 뜻밖의 오피 챔피언 발견이다. 롤계의 콜럼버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유차 키고 간다. Let's get it! Let's get it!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짜가였어? 아, 안돼 안돼! 아, 궁 박으면 꼼짝 못해! 마이가 다 정리해 주시겠네요.
제압되었습니다.
Q W로 Q.
더블 킬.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레넥이 딜이 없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강한 게 아니고 우리 정글이 <laughs> 잡아줬는데? <laughs> 적응력 뭐야? 일 코어를 가는 거 처음 본다. 일 코어. <laughs> 빵딜. <laughs> 빵딜. 가자 구인수. 이거 짜가 아니야? 짜가네. 와, 마이자한테 이거 나오는 거 처음 봤네. 무려 공격 사거리가 육백오십. 케이틀린 사거리. 정말 하고 싶지 않다. 플래시 W가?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좀 약간 싸웠으면 좋겠는데?
아, 안돼! 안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센데? 어, 센데 죽었어. 아니, 근데 왜 나냐고? 어? 왜 나야? 슈바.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씨. 아니, 왜 나야? 나쁜 놈들. 궁이요? 궁이 뭐가 필요해? 때리면 그만이지. 이제 순수한 에이피 딜러로 전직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생명의 위협이 다가올 때 그때 궁을 쓰면 되겠지 뭐. 흠. 자, 빨리 먹자. 아유, 또 끝내주네, 끝내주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나는 공허충만 센 게 아니야. 나 자신도 세. 알겠나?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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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만 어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제 방에서 정말 말자에 대한 칭찬이 다 있는, 어, 뭐지? 전부 다 칭찬을 하는데, 어, 전부 다 돌려까기 하는 것 같아. 내가 지금 이상한 거야, 지금? 어? 피해 망상 생긴 거야, 지금? 뗐지? 이 정도 사거리 몰랐지? 와, 타워 잘 미는데? 원딜로 필요 없겠다, 이거. 잘 미는데? 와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상대가 겁먹어서 안 나온다.
제압되었습니다.
공속이 이 점 영팔이 되는 것 같은데 치명적인 속도 터지면 터, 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체감이 안 느껴지지? 때릴 수가 없어서 그런가? 때릴 수가 없어서? 한 번만 때리게 도와주라. 미니언밖에 때릴 수밖에 없는 바보. 미니언만 밀고 있어, 미니언만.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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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이게 뭔지 모르겠다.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laughs>
라강형 요릭이란 좋은 약 먹고 캐리하고 왔어요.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에이, 아, 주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 요릭은 약 아니야. 생각보다 괜찮아. 마지막에 마이자로 이제 이것 좀 때려가가지고 때려봐서 얼마나 빨리 때릴 수 있는지 한번 보든지 하죠. 성능이 너무 좋아서 욕이 나오는 경우 처음. 이요. 뭐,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Quadra kill.
뭐야, 뭐야, 뒤를 뭐야 저게? <laughs> 뭐야, 마이 매드무비인데 거의? <laughs> 왜 나랑 하늘과 땅 차이 같지? 인피 들고 고태틱 가니까 한 대 때리니까 애들이 없어져. 여러분들 약 좋아하시면요 이거 많이 드세요. 단지 사약이라는 게 좀 다를 뿐이지만. <laughs> 사약이야, 사약. 그래, 정글빨 받으면 이렇게 데미지도 많이 넣을 수 있네요. 개꿀.